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이십사일 평택시 비전동의 음식점 주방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십삼일 안산시 초지동의 주차장에서 차량 화재가 발생했고 김포시에서는 컨테이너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건 사고 뉴스 전해드립니다. 구월 이십사일 평택시 비전동의 한 음식점 주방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오후 삼십팔 분경 신고를 받고 출동한 평택소방서는 스물다섯 명의 인원과 장비 열두 대를 동원해 세 시 십 분경 화재를 완진했습니다. 주방에서 음식물을 조리하던 중 레드와인에 불이 붙어 벽면과 배기덕트로 화재가 연소 확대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평택소방서 측은 화재 발생 이후 음식점 직원이 분말 소화기를 이용해 자체 진화했고 진압대가 현장에 도착해 배기덕트 주변 화재를 진화한 후 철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삼일 안산시 단원구 초지동의 한 공영주차장에서 프라이드 차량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오후 네 시 오 분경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서는 인원 열네 명, 장비 여덟 대를 동원해 프라이드 차량을 진압했고 소실된 차량 내부에서 번개탄의 잔해로 식별되는 물체들을 확인했습니다. 신고자로 추정되는 차량 운전자가 제 차가 불이 났다, 번개탄을 피웠다라고 진술한 점으로 사고 원인을 번개탄의 화원 방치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차량 운전자는 연기 흡입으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십삼일 김포시 통진읍 가연리에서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경 컨테이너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최초 신고자는 인접 공장의 대표로 공장 담장 해체 작업 중 담장 너머 컨테이너에서 화재가 발생해 바로 일일구에 신고 후 소화기로 자체 진화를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소방서는 인원 서른여덟 명, 장비 열한 대를 동원해 삼십 분 만인 열 시 팔 분경에 화재를 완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컨테이너가 전소됐고 인접 공장의 담장 십이 제곱미터와 집기 비품 등이 소실됐습니다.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건조한 기후로 산불과 화재 발생 위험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재 위험성이 높은 날씨인 만큼 불씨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YBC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